안녕하세요. 어, 구약 역사 속에 이스라엘의 주적들에 대하여 공부하며 성경을 더욱 깊게 알아가는 이스라엘의 웬수들의 고대곤입니다. 어, 오늘은 강의 첫 시간으로 어, 이스라엘의 주적들에 관한 어, 본격적인 공부에 앞서서 먼저 이스라엘의 역사를 한번 간략하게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보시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역사는 크게 여덟 개의 주요 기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어, 첫 번째 prehistory, 그 다음에 족장시대, 이스라엘의 탄생, 가나안 정복 전쟁과 정착, 그 다음에 사사시대, 통일왕국시대, 분열왕국시대, 포로기, 이렇게 여덟 개의 기간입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잊지 않으셔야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기원전 연대는 기원후 연대와 달리 숫자가 거꾸로 가죠. 그래서 어, 연대의 숫자가 클수록 더 옛날이고 연대의 숫자가 적을수록 최근이라는 사실을 어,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게 헷갈리기 쉬운 부분입니다. 네, 그럼 우리가 첫 번째 prehistory 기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prehistory 기간은 어, 이 인류의 역사 기록이 존재하기 이전의 시대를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말로는 선사시대라고 번역할 수도 있겠죠. 어, 창세기 일 장에서 십일 장은 아브라함의 등장 전까지 인류 역사에 일어난 사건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이 기간에 잘 아시는 것처럼 창조, 타락, 노아의 홍수, 바벨탑 사건 등이 있었죠. 네, 이 prehistory 기간은 굉장히 오랜 기간이죠. 어, 창세기 일 장에서 십일 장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에 일어난 여러 가지 사건들을 아주 간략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두 번째 기간은 족장 시대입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의 시대를 말합니다. 어, 창세기는 십이 장에 아브라함이 등장하면서부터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의 빠른 이야기 진행을 멈추고 족장들과 관련된 사건들을 매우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가 이스라엘의 조상들을 통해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어, 성경은 창세기 일 장에서 십일 장의 신속한 이야기 진행을 멈추게 되면서 갑자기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에게 클로즈업하게 되고 집중적으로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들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어, 이 족장시대부터 창세기 삼 장의 타락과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언약을 통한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네, 이어서 세 번째 기간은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탈출하여 국가로서 수립되는 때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과 이스라엘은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게 되고 이스라엘에게는 율법이 주어지게 됩니다. 어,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주적이었던 이집트의 역사여, 역사에 관하여는 이어지는 강의에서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번째 기간에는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땅을 정복하게 되고 지파별로 그 땅을 분배하게 되고 정착하게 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이 기간에 관계된 책으로 여호수아를 들 수 있겠죠.
다섯 번째 기간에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후에 사사라고 불리는 민족의 지도자들에 의해서 통치를 받게 되는 시기를 가지게 됩니다. 이 사사들은 당시에 정치적, 군사적, 종교적 리더들이었습니다. 어, 이 기간에 관계된 책으로 사사기 룻기를 우리가 들 수 있겠죠. 어, 다음으로 여섯 번째 기간에 이스라엘은 사사들이 통치하는 사사 통치 시대에서 왕들이 통치하는 왕정 시대로 넘어가게 됩니다. 어, 처음에 이스라엘은 남북이 한 왕에 의하여 통치되는 통일 왕국 시대를 가졌습니다. 통일 왕국 시대를 통치했던 왕은 오직 세 왕뿐이었죠. 사울, 다윗, 솔로몬이었습니다. 이 통일 왕국 시대의 이스라엘의 주적은 블레셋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두 번째 주적인 블레셋의 역사에 관하여는 이어지는 강의에서 함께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일곱 번째 기간에 통일된 국가였던 이스라엘은 남북으로 분열되게 되죠. 그래서 우리나라처럼 두 개의 정부가 존재하는 분열 왕국 시대를 가지게 됩니다. 솔로몬의 우상숭배의 죄악에 대한 심판으로 이스라엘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분리되어 각각 다른 왕에 의하여 통치되게 됩니다. 이 시기에 우리가 잘 아는 아모스, 호세아, 이사야, 예레미야, 미가 등과 같은 문서 선지자들이 활동하게 됩니다. 이러한 분열 왕국의 시대를 보내다가 북이스라엘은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에 앗시리아에 의하여 멸망하게 되고요. 이후에 남유다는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에 바빌로니아에 의하여 멸망하게 됩니다. 어, 분열왕국 시대의, 시대의 이스라엘의 주적이었던 앗시리아와 바빌로니아의 역사에 관해서는 이어지는 강의에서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여덟 번째 기간은 포로기입니다. 어, 이 기간은 남유다 멸망 이후의 시간을 말합니다. 남유다는 오백팔십육 년에 바빌로니아에 의해 멸망한 후부터 포로기를 보내게 됩니다. 이 포로기의 중요한 사건 중에 하나는 오백삼십구 년에 고레스 칙령입니다. 어, 페르시아의 고레스 대왕은 바빌로니아 제국을 정복한 후 바빌로니아 포로들을 모국으로 돌려보내는 고레스 칙령을 내리게 되고 유다 사람들은 모국으로 돌아와 성전을 재건하게 됩니다. 어, 이 시기와 관련된 책으로 에스라, 느헤미야, 학개, 스가랴, 말라기 등을 들 수 있겠죠. 어, 페르시아 역사에 관해서는 이어지는 강의에서 더욱 자세히 공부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연대 속에서 외우고 계시면 도움이 될 연대로 제가 출애굽, 왕국 분열, 북이스라엘의 멸망, 남유다의 멸망, 고레스 칙령 연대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 다섯 가지 연대를 외우고 계시면 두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이 연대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역사의 대략적인 아웃라인을 기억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 연대들을 외우고 계시면 다른 고대 근동 국가들의 역사를 어, 이해하실 때 이스라엘의 역사와 연결시켜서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앗시리아에 뭐 육백오 년에 어떤 일이 있었다는 것을 읽으실 때, 아, 그때는 육백오 년이니까 북이스라엘은 칠백이십이 년에 망했으니까 이스라엘은 벌써 망했고 남유다가 망할 때가 다 되었었지. 아, 그때 앗시리아에 그런 일이 있었구나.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실 수 있겠죠. 어, 그래서 이 연대를 어, 계속 외울 수 있는 시간 우리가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중요 연대들 한번 다시 정리해 보시겠습니다.
네, 출애굽 천이백오십 년, 그 다음에 왕국 분열 구백삼십일 년, 그 다음 북이스라엘 멸망 칠백이십이 년, 남유다 멸망 오백팔십육 년, 고레스 칙령, 칙령 오백삼십구 년입니다. 네, 이 연대들을 어떻게 하면 잘 외울까 저 혼자 한번 생각해본 연상법이 있는데요. 어, 이게 만약에 도움이 되시면 사용하시면 되고요. 아, 이렇게 하면 게 더 어렵다, 도움이 안 된다 생각하시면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자, 출애굽 천이백오십 년, 이스라엘은 어서 홍해를 건너 일이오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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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집트 군대는 홍해에 잠겨라. 네, 다음 왕국 분열입니다. 구백삼십일 년. 네, 고삼은 일 분 일 초도 분배해서 써야 한다. 고삼은 일, 고삼은 일 분 일 초도 분배해서 써야 한다. 구백삼십일 년에 나라가 분열되었다. 다음으로, 어, 북이스라엘의 멸망 칠백이십이 년 칠이이입니다. 이렇게 앗시리아에게 망할 줄 알았으면 차라리 칠이이, 차라리 칠이이 순종할 걸. 네, 이어서 남유다의 멸망 오백팔십육 년입니다. 남유다가 오팔육 컴퓨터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느리게 반응하더니 바벨론에게 망했다. 다시 한번, 남유다가 오팔육 컴퓨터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느리게 반응하더니 바벨론에게 망했다. 마지막으로 고레스 칙령, 칙령 오백삼십구 년입니다. 바벨론 포로들이여 유다로 빨리 오삼구원에 하나님께서 모국으로 이끄시니. 다시 한번, 바벨론 포로들이여 유다로 빨리 오삼구, 오삼구원에 하나님께서 모국으로 이끄시니. 고레스 칙령 오백삼십구 년이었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연대 외우는 연상법이 도움이 되시면 사용하시면 되고, 이거 들으시면서, 어, 전혀 도움이 안 된다 이런 생각이 드시면 그냥 무시하시면 되고요. 혹시 이 연대 암기 연상법에 더 좋은 게 있으시면 저한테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다음 기회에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이 이스라엘의 중요 연대 퀴즈로 한번 풀어보는 시간, 어, 가져보겠습니다. 출애굽, 어, 몇 년도였죠? 네, 천이백오십 년이었죠. 일이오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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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오공이었습니다. 두 번째, 왕국 분열 몇 년도죠? 네, 구백삼십일 년이죠. 고삼은 일 분 일 초도 아껴 써야 한다. 구삼일, 고삼일. 어, 구백삼십일 년에 나라가 분열되었다. 세 번째, 어, 북이스라엘의 멸망 몇 년도이죠? 네, 칠백이십이 년이죠. 차라리 순종할 걸, 칠이이 순종할 걸, 차라리 칠이이. 그 다음에 남유다의 멸망 몇 년도였죠? 네, 오백팔십육 년이죠. 오팔육 컴퓨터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팔육 컴퓨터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느리게 반응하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어, 고레스 칙령 몇 년도였죠?
네, 오백삼십구 년이죠. 오삼 구원의 하나님, 오삼 구원의 하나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이스라엘의 웬수들, 이스라엘의 역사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강의 들으시면서 질문이나 코멘트 있으시면 저희 더브릿지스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다음 강의에서는 이스라엘의 첫 번째 주적이었던 이집트의 역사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